아멘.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가운데 죽으시는, 숨지시는 장면을 우리가 그 볼 수 있는 내용을 읽었습니다. 특별히 어제 아침에 있었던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가르쳐 주죠. 그 대부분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같은 데는 그 못 박히신 시간을 말하지 않고 그냥 그 육시가 되매 온 땅이 어둠이 일어나 임했다, 이런 식으로만 나오다 보니까, 그런데 육시에 우리나라로 시간을 환산하면, 계산하면 열두 시 정오입니다. 그 다음에 오후 세 시에 그 숨을 그 거두셨다, 영혼이 떠났다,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세 시간인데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여섯 시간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다, 이런 말을 할 때 육 시에서 세 시니까 그 이 구 시에서 여기에 히브리 시계는 그 이 구 시에서 이 그, 그 육 시에서 구 시니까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세 시간뿐이 안 된대. 어떻게 해서 여섯 시간이라고 하나. 근데 마가복음만이 유일하게 십자가에 못 박은 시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그 시간이 그 몇 시냐, 이걸 일러주고 있죠. 삼 시라고 말하죠. 우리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세요. 우리 어제 아침에 읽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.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뭐라고 했어요? 못 박으니라 나오죠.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여기서 이 못을 박힘을 당하시고 숨을 거두셨다 이거죠. 오늘 제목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께서 숨지시다 제목입니다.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께서 숨지시다. 십오 장 이십오 절 제삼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홉 시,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다음에 숨지시다. 언제? 오후 세 시에 숨을 쉬셨다. 그러면 여섯 시간이 나옵니다. 이 사건을 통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께서 숨을 쉬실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 뭐냐 이거예요. 일어나는 현상들. 이 현상은 마태복음은 자상하게 나옵니다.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구체적인 내용이라고 한다면 이 마가복음에서는 기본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거, 이 부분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. 신앙의 기본이요, 또 우리에게 그 상식적이면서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을 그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한다면 마가복음에서는 복음의 핵심적인 것을 더 자상히 설명하는 장면이 나왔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, 이 마가복음에서 기본적인 복음의 핵심적인 의미를 부여해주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 숨지실 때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? 첫 번째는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는 사실이 이 현상으로 나타난 겁니다. 여기에 보면 제구 시에 육 시에 이렇게 나오죠. 제육 시가 되매, 그러니까 이 삼 시니까 아홉 시, 그, 그 오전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에서 그 열두 시까지는 그냥 어떤 변화가 없었어요. 그냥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. 그런데 열두 시가 되니까 정오에 가장 햇빛이 그 중심부에 있어서 이 강렬한 그 시간에 그때가 되니까 되매 이렇게 나오죠. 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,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. 몇 시간 동안 임했느냐? 세 시간 동안 깜깜한 밤과 같이 되어졌다 이거죠. 제구 시까지 계속 가더니 구 시까지. 그래서 최소한도 세 시간 동안 그런 일이 일어났다 이거죠. 어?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. 그러면 이건 단순하게 한 사건으로 그런가 보다, 그게 아니라 영적인 의미를 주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한 겁니다. 뭐냐면 이 세상은 영적으로 볼 때 마귀 사탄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어서 마귀 사탄의 진두지휘 아래서 모든 걸 하고 싶은 대로 해서 악한 자는 잘 되고 선한 자는 힘들고 핍박을 받고 박해받아서 그 완전히 그 초토화가 되어질 때 이런 말을 하잖아요. 착하게 사는 사람들은 참 하늘도 무심하시라. 그렇게 착하게 사는데 어려움을 당하나. 그리고 악한 자가 잘 될 때 뭐라고 그래요? 저자는 하늘도 무심하고 무엇보다도 왜 귀신도 안 잡아가냐고. 그러면서 정말 양심대로 살고 착하게 살면 잘 되냐? 그런 사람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다. 이런 말을 합니까? 안 합니까? 하잖아요. 이 세상에도 그렇습니다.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마귀가 진두지휘 아래서 움직여지고 그래서 생활하는데, 그래 악한 자는 처음엔 잘 되고 어, 이 나중에는 쉽게 무너집니다. 선한 자는 처음에는 핍박을 받고 어렵다가 나중에 차츰차츰 계속 나아지면서 이제는 아침이 되어지듯이 그와 같은 현상으로 그 축복의 경로가 이렇게 되어진 겁니다. 복의 경로. 악한 자는 처음에는 잘 때 불릴 듯이 일어나요. 그러다가 순간에 무너질 때 막 그냥 내리막길로 내려 곤두박질 돼서 끝나버립니다.
나라의 제국들도 그랬고 민족도 그랬고 다 그래요. 이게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경로를 잡아 그렇게 해놨어요. 근데 이 선하게 살고 우리 신앙적으로 보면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 박해를 받고 어두운 깜깜함이 시작되면서부터 더 짙어지고 짙어지더니 어느 경지에 올라가면 이제 날이 새어가면서 이제 내리막길로 가다가 또 가장 진하게 그 깜깜하다가 빵 터지듯이 환해져 버리는. 그래서 기도하다가 어렵고 힘들고 막 그럴 때는 아, 아 그러는 거야 해야 하는데 왜 기도했는데 이렇게 어렵냐. 그걸 쉽게 실망해 버리면 우리가 성경을 잘못 보는 겁니다. 그러는 것이다. 그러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고 인내해야 할 때 여기에서 최악의 밑바닥이다, 최악의 밑바닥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견뎌내지 못하고 하나님 등 돌려버리면 안 돼요. 응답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. 이걸 감지를 해야만 됩니다. 그 시간만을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다. 그래서 제가 아는 분들 그런 상담할 때는 그 이야기를 반드시 해줍니다. 지금 하늘 보좌가 감동돼서 하나님이 모두 일하시고 있는데 마귀는 그것이 원퉁에서 계속 방해하고 있는 것과 같다. 이걸 알라. 그래서 믿고 순종한 사람은 그 순간에 완전히 뻥 하면서 바로 세상 말로 말하면 대박이 나고 우리 믿음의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응답의 역사를 해주시는 역사를 볼 수 있죠. 이게 뭐냐면 어둠이 계속 짙고 짙다가 괜찮은 것 같다가 날 셀 무렵에 가장 깜깜해요. 깜깜하면서 그때 사고가 제일 많이 그러다가 순간에 뻥 풍선 터지듯이 날이 활짝 새버린다 이거죠. 이런 원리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 한낮에 정말 잘 나갈 때 세상은 이때 어두운 깜깜해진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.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바로 그 죽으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때 숨을 거두기 전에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. 직전까지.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있는 것이다. 소망을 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세상의 모든 죄악의 세계는 지금 가장 어두워지고 최고의 바로 이 깜깜한 어둠 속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헤매는 것이고, 지금 믿는 자들에게는 그 이것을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다는 것을, 주님이 죽으심이 바로 그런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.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. 두 번째 마지막은 일러주신 것은 그 삼십팔 절의 말씀 보면 성소가 성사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 이렇게 나오죠. 삼십팔 절 말씀 봅니다. 시작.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. 이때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고 난 뒤에 일어난 겁니다. 그 앞에 부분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며 숨지시니라. 숨 거두기 전까지는, 아홉 저 전까지는 그 어둠이 깜깜하게 짙고 있다가 숨을 거두심과 동시에 그 예수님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셨다고 그랬죠. 요한복음에서는 어, 다 이루었다 하고 어, 함성을 지르듯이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. 그럴 때 여기에서 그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, 둘이 되었다. 이것은 죄의 담으로 장벽이 가려졌던 것이 하나님의 과의 원수와의 담이 허물어져 버렸다. 완전히 통로를 만들어 놨다 이거죠. 인간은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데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의 바로 교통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놓으셨다 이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걸 믿기 바랍니다. 예수의 죽으심은 인류의 소망이요 인류의 우리에게 통로를 만들어 놓고 길이 되신 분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주님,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고 하는 사실은 슬프지만은 우리 죄인에게선 소망이요 감사의 귀한 복음의 소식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 감사하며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찬양하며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은혜를 일생에 잊지 아니하고 주님께 가까이 가까이 그 은혜를 감사하며 아무리 힘들고 어린 역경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